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선물 리스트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선물은 너무너무 좋잖아요. 생일날에 선물 받는 거 제일 기다려지잖아요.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데 아, 너무 좋죠. 왜 예수님의 생일날 우리가 선물을 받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선물을 주고받는 건 너무 기쁜 일이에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선물을 할 때 어려운 점이 있어요. 왜냐면 나는 진짜 예쁘다고 생각해서 선물을 하는데 그 사람은 음, 이거 별론데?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또 나는 진짜 필요할 것 같아서 주는데 어, 나 그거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아, 너무너무 힘들죠. 그래서 상대방에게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상대방이 좋아할 만한 선물을 고른다는 건 진짜 어려운 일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선물을 할 때 난 이런 걸 받고 싶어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대요. 결혼식 할 때 친구들이 선물을 해주잖아요. 그런데 신랑 신부가 먼저 선물 리스트를 작성해서 친구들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내가 이런 다리미를 받고 싶고 또 그릇도 이런 게 필요해. 그리고 커피 포트도 있으면 좋겠어. 이렇게 리스트를 쫙 작성해서 주면 친구들이 보고 오, 그럼 내가 다리미를 사줄게. 아, 나는 그릇을 사줄게. 나는 거기 커피포트 그거 내가 사줄게. 이렇게 선물하는 경우도 있대요. 그럼 받는 사람도 너무 좋고 주는 사람도 너무 좋네요. 와, 이거 진짜 좋은 방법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받고 싶은 선물 리스트를 주셨대요. 허, 궁금해 궁금해. 도대체 하나님이 받고 싶으신 선물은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선물 리스트입니다. 오, 하나님이 무엇을 받고 싶어 하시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와, 우리가 직접 만들어서 하나님께 선물할 수 있다니, 하나님 마음에 쏙 드시는 것을 드릴 수 있다니 너무 기쁜 일이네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선물 리스트는 바로 이것입니다. 빨리 들려주세요. 그럼요, 그럼요. 바로 성막을 만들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성막이 필요하거든요. 돌판을 집어넣을 증거궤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앞을 덮을 휘장도 있어야 되고, 또 향을 피울 분향단. 하나님이 어떤 향을 좋아하시는지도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떡을 올려놓을 떡상, 그리고 접시도 있어야 되고 집게도 있어야 됐네요. 그리고 또 불을 피울 등잔대도 필요하고, 그리고 그 오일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전체 성막을 덮을 천도 필요하고 또 커튼처럼 해야 되니까 그 고리고리도 연결해야겠네요. 그리고 양과 소를 태울 번제단, 그리고 손발을 닦을 물두멍도 있어야 됩니다. 어, 우와, 그 많은 것을 만들려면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겠어요. 어, 저도 하고 싶은데 저도 같이 해도 돼요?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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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어. 오, 저도 진짜 같이 하고 싶은데. 그럼요, 그럼요. 이 하나님께 선물을 준비할 사람들은, 자원하는 사람들은 모두 모두 참석하시면 됩니다. 아주 지혜로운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아, 그런데 저도 하고 싶은데 저 잘 만들기 못하거든요. 그런데 가르쳐 주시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그럼요, 그럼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가득가득 부어주신다고 하셨어요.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사람, 하나님께 선물을 준비하고 싶은 사람들은 다 모이세요. 우와, 진짜 좋다. 그럼 저도 용기를 내서 해볼게요. 그럼요, 그럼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만들려면 재료가 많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중에 하나님께 선물을 드리고 싶으신 분들은 자원해서 선물을 하시면 됩니다. 바로 필요한 물건들은 금과 은과 놋, 그리고 또 기둥. 기둥을 만들 땐 나무가 있어야 되죠. 좋은 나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천을 만들려면 바로 실들이 많이 있어야겠어요. 청색, 보라색, 붉은색 베실도 있어야 되고 염소 털도 있어야 되고 양가죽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아론의 옷도 만들라고 하셨거든요. 제사장의 옷도 만들어야 되니까 바로 그 앞에 붙일 보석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실 분은 다 가지고 오세요. 선물해 주세요. 우와, 대박. 그러면 나는 이집트에서 나올 때 가져온 금덩어리를 드려야지. 오, 그래요, 그래요. 저는 은목걸이랑 팔찌가 있거든요. 그거 드릴 거예요. 어, 그럼 난 나무를 가져와야겠다. 얼른 가서 가져와야지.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릴 선물을 준비하러 다 자기 텐트로 돌아갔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멋진 실험실 같네요. 아, 제가 염소 털을 뽑아가지고 지금 염색을 하고 있어요. 성막을 만들 때는 붉은색, 보라색, 청색, 베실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감에 넣어서 말리는 중이랍니다. 우와, 진짜 멋지네요. 와, 제가 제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릴 선물을 만들 수 있다니 너무너무 기뻐요. 우와, 진짜 멋져 보이세요. 아, 그럼 제가 열심히 할게요. 와, 이렇게 사람들이 열심히 자기가 가진 재능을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 드릴 선물을 준비했어요.
아, 우리 친구들 저 뭐하고 있냐고요? 바로 보석을 찾고 있어요. 아론의 그 흉패, 판결 흉패에 붙일 그 보석들이 필요하거든요. 제가 꼭 찾아가지고 그 보석을 드리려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꼭 찾아낼 거니까요. 여기 이 돌을 파면 나올 것 같아요. 오! 오! 찾았다! 바로 여기 하나 또 있었네요. 와, 그러면은 완성! 바로 이걸 전 하나님께 드릴 겁니다. 성공! 와, 이렇게 선물을 많이 하다니 하나님이 너무 기쁘시겠네요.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 오랜만에 정말 하나님께 너무너무 잘하고 있네요. 칭찬해줘야겠어요. 여러분 같이 할까요? 짝짝 짜자작 칭찬! 와, 정말 여러분 너무 행복해 보이고 멋져 보이네요. 오, 그런데 모세가 나타났네요. 자자자자 여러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많은 선물들이 모여졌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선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요? 우리가 잘 모르니까 전문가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잘 만들고 재능도 있고 그리고 지혜가 출중하신 분들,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가득한 하나님의 사람들, 바로 두 분을 리더로 모시고 그분들의 말을 잘 듣고 만들도록 할 거예요. 오, 정말 좋은 생각이네요. 바로 첫 번째 리더는 브살렐입니다. 훌의 손자 브살렐 나와주세요. 오, 오, 감사합니다. 제가 열심히 해볼게요. 오, 박수 박수. 그리고 그 다음은 오홀리압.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와, 이렇게 두 명이 뽑혔네요. 이 둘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잘 가르쳐 줄 거래요. 여러분, 여러분, 이분들의 말씀을 잘 듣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 다행이다. 많이 많이 가르쳐 주세요. 이 둘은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하고 지혜가 가득하고 그리고 재능도 있고 손으로 뭐든지 잘하는 분들이에요. 와, 진짜 믿고 맡길 수 있네요. 오, 그러면 이 리스트를 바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짝짝짝짝짝. 네, 열심히 해볼게요. 오, 그런데 먼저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있네요. 이건 저희들끼리만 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중에 자원하는 심정으로 우리와 함께 일해주실 분을 모집합니다. 누구든지 오시면 우리 오홀리압과 제가 잘 도와드릴게요. 오, 저도 할 거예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 시켜주세요. 저도요. 와, 일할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우리 그럼 힘을 모아서 하나님을 위한 선물 리스트를 작성해 봅시다. 열심히 해봅시다. 와, 아, 그런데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지금 하나님을 위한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재료들이 너무 많네요. 이제는 더 안 가져오셔도 될 것 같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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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날이 오다니. 하나님께 선물을 너무 많이 드려서 아, 이제는 그만 가져오라고, 그만 가져오라고 이런 말을 다 듣게 되네요. 여러분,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이런 말을 전할 날도 오네요. 아, 감격적이야. 여러분, 여러분, 아, 우리 모세 너무 지금 감동했네요. 아, 진정하고 제가 말할게요. 여러분, 하나님께 드릴 선물이 너무 많아서 이제는 안 가져오셔도 됩니다. 이제는 일을 진행해야 되니까 이제 그만 가져오세요. 그만이요, 그만. 와, 네, 알겠어요. 와, 정말 이런 행복한 날이 있네요. 그래서 이 모든 사람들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함께 열심히 열심히 만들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씩 하나씩 완성해 가네요. 그래서 모두 힘을 합해서 이렇게 증거궤도 만들고 분향단도 만들고 그리고 필요한 기구도 만들고 또 아론의 옷도 만들었어요. 다 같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일하니 너무 좋네요. 하나님은 이렇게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지혜를 많이 많이 쏟아부어 주시고 그리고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성령님이 주시는 힘으로 일할 수 있었대요. 와, 성령님이 함께 해주시니까 일이 착착 잘 진행되네. 맞아요. 지혜도 주시니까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잘하고 있었어요. 정말 이 리스트대로 다 완성해서 하나님 앞에 성막을 드리는 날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셨대요. 이렇게 웃고 계셨던 것 같아요. 이곳에 구름이 가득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가득했대요. 이 사람들의 마음도 어땠을까요? 너무너무 행복했겠죠. 우리 친구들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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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런 기쁜 날도 오네요. 진짜 잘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당장 하나님께 선물을 드리고 싶지 않나요? 아, 저도 빨리 뭔가 드리고 싶은데. 그럼 먼저 하나님께 무엇을 받고 싶으신지, 무엇이 필요하신지 물어보세요. 하나님이 바로 너 이러실지 모르겠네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물을 그 모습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잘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허, 그럼 또 하나님 너무 좋으셔서 이렇게 웃고 계시겠네요. 하나님께 선물을 드릴 친구들, 하나님께 빨리 선물을 드리고 싶은 친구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선물하고 싶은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